안녕하세요. 오늘은 꼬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꼬숑이란 뭘까요? 고창석 닮은 강아지 꼬똥드툴레아와 둥글둥글 귀엽고 사랑스러운 비숑이 만나 탄생한 꼬숑에 대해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꼬숑은 진짜 매우 사교성이 좋고 천사 같은 강아지예요. 활발하고 장난기가 많아서 애기들과도 정말 잘 놀아준답니다. 두 번째, 호기심이 많고 똑똑한 편이에요. 식탐도 좋고 사료 하나로 모든 것이 되는 그런 아이랍니다. 성견 기준 5kg에서 한 7kg 정도. 너무 큰 거 아니야? 몸이 이렇게 커지는 게 아니라 배가 옆으로 이렇게. 마지막으로 건강관리예요. 꼬똥은 잔병이 없기로 유명하죠. 비숑도 몸이 정말 튼튼하다고 하지만 사람이나 강아지나 다 생명이기 때문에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조금씩은 노후가 되기 때문에 꼭 정기적인 건강 검진은 필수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